박나래 매니저들 단순히 돈 때문에 고소했을까요? 진짜 이유는 와인잔 하나 때문이었습니다. 엠비씨 예능 촬영 날이었죠. 매니저가 며칠 전부터 짐 챙길까요? 라고 물었지만 박나래 씨는 그냥 가라고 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촬영 당일 내 와인잔, 조명 왜 안 가져왔어? 라며 스태프들 다 보는 앞에서 매니저를 쥐잡듯이 잡았다는 거죠. 이런 수모를 겪으면서도 매니저들은 한 달에 사백 시간 가까이 일했다고 주장합니다. 그런데 정작 일도 안 한 전 남자친구는 월급 사천사백만 원을 받아갔다는 의혹까지 나왔습니다. 매니저들이 자신들을 노예 같았다고 느꼈다는 말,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? 퇴사하겠다고 하자 박나래 어머니가 매니저들에게 이천만 원을 쓱 보낸 사실도 드러났습니다. 매니저들은 이 돈을 입막음 비용처럼 느꼈다며 바로 전액을 돌려보내고 항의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도 사과 대신 돌아온 말이 그럼 법대로 해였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시키는 대로 했는데도 욕먹고 거기에 돈으로 자존심까지 뭉개졌다면 참으실 수 있겠습니까? 여러분이라면 참으시겠습니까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